이렇게 해서 리그 1위를 확정 짓는 황희조. 31점. 맨시티가 29점으로 턱밑까지 쫓아왔고요. 그리고 토트넘 맨유는 와, 엉금엉금 쫓아옵니다. 야, 이 경기 아주 더비입니다. 머지 사이드 더비. 여기까지만 이기면은 다들 안정권으로 돌아설 수 있는 상황. 아 관중들 함성 소리가 다릅니다. 앙필드에서 펼쳐지는 리버풀 대 에버튼 에버튼 대 리버풀 더비 경기입니다. 저번에 토트넘을 상대로 2대0으로 지금 리버풀이 기세가 올라와 있기 때문에 에버튼 전까지 깔끔하게 맞추고 싶은 상황 아살라도 자신감에 차있거든요. 과연 강변의 주인은 누가 될 것인가 오타비오 페르난디뇨 보세요, 펑기즈 커팅. 살라, 쓰고 나오는. 아 마네랑 사이니 공을 견뎌내는 마네. 피코스골키퍼 정면. 천천히 해도 될것 같아요, 이 게임은. 한골 승부가 될것 같아서. 황조 펼쳐줍니다. 밀리탕이기에. 살라. 자, 올려주는 황이조 그대로 파비뉴! 로버슨. 마에마에 다시. 좋아요, 황이조 살라. <목소리> 살라 쪽. 하 살라! 1대0 리버풀 나의 사생팬 쭉 찔러주고요 황해조 그대로 왼발 크로스 살라의 오른발 픽포트 골키퍼도 올맞습니다 <목소리> 살라 이번 시즌 네번째 골 1대0으로 앞서고 있습니다 자시그로스페란디뇨 달라? 어 많이 비어요. 황희조 와, 피코드를 걸고 화난 거 보셨어요, 방금. 수비진이 지금 불안정하게 처리하고 있기 때문에 손끝 와, 손 오른 손가락 끝에 걸렸습니다. Corners taken. And that will clear the danger. 다시 한번 펼쳐나갈 리버풀. 앞쪽으로 만의 황희조 황희조 살라에게 종피스 살라이아 바로 월드클래스. 파라 a 가도망 l 다 h s 메드 a 라아 a 들광희 s a 라 a h Salah, s a l 다 h Sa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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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a 2대0 리버풀을 리드하고 있습니다. 고 제가요? 가운데로 전개. 프란디뉴. 아 오늘 파비뉴 진짜 아, 숨은 MVP가 아닐지. 그렇죠. 모하메드 살라. 살라. 아 헤트 아, 아, 트리기의 기회. 야 황유조가 기가 막히게 틀러줬거든요 지금 피드리키퍼 발로. 발로. k n o c k d o w n s as well. opportunity there, but it was easy for the goalkeeper. Well, I don't know what was wrong there. Whether he t r i e or he certainly didn't connect with it. b u n o Milito에게. 그래도 중원에 힘이 남아 있어요. 그대로 찔려 줍니다. Otavio. All right. l d e n 에게 Ferlandinho 그대로. 자 왔다 갔다. 공간 만듭니다. Higzaliso. 힘이 남아 있어요. 여기서 에버튼도 한 골을 좀 넣고 끝내고 싶은 상황이거든요 전반전 2대0과 2대1은 따라갈 수 있는 힘이 다르기 때문에 로버슨 천천히 전개해도 되겠죠 중원에 지금 간격이 넓거든요 형이죠 밀리턴 살레이든 저의 파브뉴요 이어주나요? 어... 아... 헬게이트가 로버슨 다시 세컨볼 어 반칙 아닌가 그대로 전광이 걸어 창고 같은데 앞쪽으로 쭉 이어집니다 히샬리송에게 공 소유 그대로 가운데로 오타비오 어 중앙에 공간이 안 주네요 다행히 안 주네요 아직도 안 주네요 지금 주네요 히샬리송 이견 가급죠아 알리송 골키퍼 브로저비치 오타비오 다시 알리송 다시 마클리어 u l c l e 이송 전개 오 갔어요 오타 a Major Strong, Sekaya, s i l e s u 서 g Sange. Oh, c a s 만에 파이널도 픽포드도 만만치는 않습니다 홀리에트가 나가네요 자 들어온 선수는 다인 오 이게 웬디니까 반다이크 야 교체 선수를 보고 있는 사이에 살라이 코노키 상황을 다시 보면 이야아, 그냥 힘으로 그냥 힘으로 반다이크의 이번 시즌 첫 번째 골 중요한 머지사이드 더비에서 3대 0을 기록합니다 살라 빠집니다 살라 체력 관리해주고 살라 대신 베르너가 들어오나요? 알소마가 들어옵니다 어? 호세가야, <laughs> 자 방심하면 안 돼요. 호세가야의 이번 시즌 첫 번째 골, 방심할 수 없습니다. 80분이에요. 아직 시달리송. 어, 좋아요. 밀리탕, 아, 밀리탕, 아빠가 오늘 너무 좋습니다. 파이널 등. <목소리가> 황예조 한번 치고요. 황예조 왼발 돌아서서 한번툭친 다음에 왼발 황의조야 <목소리가> 봤어요, 봤어요. 맞네. <목소리가> 픽포드의 <빛> 선방 <목소리가> <월클조 나오나요>? <목소리가> 월클 좀 나오나요? 월클. 자드로이드로 황예조. 다시 한번 툭툭 툭툭 상대방에게 이렇게 해서 머지 사이드 더비에서 3대1 리버풀이 승리를 가져갑니다. 아 에버튼 선수들 너무 힘들어하네요. 오늘 경기에 9.2의 평점을 받은 황이죠. 하지만 MOM은 살라 파라오킹. 18경기 나와서 13골 16어시스트입니다. 에, 지금 리그에는 황희조는 13경기 나와서 12골을 기록하고 있고요. 펄럭 리버풀 공격력 어마어마합니다, 진짜. 리버풀이 지금 득점선도 황희조 2등 만에. 그리고 황희조 13경기 나와서 12골 10어시스트. 황희조 살라 파비뉴가 1, 2, 3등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아, 아 형이 실버 형이 너희는 못 지나가리라 프리미어리그 1등과 2등의 경기 펼쳐집니다 이거는 처음부터 봐요 에티아드 스타디움입니다 웰컴이라 써있네요 원정팀의 무덤이 될수 있는 맨체스터 시티 대 리버풀 리버풀 대 맨체스터 시티의 거의 리그 1위 결정전 에티아드 스타디움에서 펼쳐집니다 마틴 테일러 씨와 알렌 스미스 씨가 중계를 맡고 있고요. 어? 또 우리를? 너 언제 그팀 t c h a b l e Sides, Sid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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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는 상황. 토트넘이 2위로 올라왔네요. 그 사이 경기로 인해서. 야 위에서 이거 축구 경기장 갈만 나겠다. 자 맨체스터 시티의 라인업입니다. 에드워슨 골키퍼, 수비의 로버트 오타멘디, 라포르테, 벤자민 멘디, 다비드 실바, 더글라스 브루이즈, 세브라이너, 라인터링, 제스, 사네 라인다 4-3-3. 우리랑 비슷한 진행이에요. 자, 이를 상대하는 리버풀의 라인업, 알리송 골키퍼, 잘마아주죠토트넘전 밀리탕, 메레, 반다이크, 로버슨이 수비를 책임지고 있고요. 중원에는 파비뉴, 라비오트, 케이타가 있습니다. 공격에는 사마왕 라인, 샬라 황의조, 마네입니다. 갑니다. 제수스. 아, 경기를 어떻게 풀어나가야 될지. 마네, 라비오트, 오, 파비뉴, 바로 이어줍니다. 살라 상대방도 흥이조로 경기하고 있을 거거든요 아마 살라 그대로 올려주고 바비뇨 에티아드를 도서관으로 만들어 버리는 야 조용한 거봐 살라 그대로 왔다 갔다 하다가 그냥 한번 올려봤거든요 그냥 한번 머리 갖다 댔는데 이게 들어갑니다. 파비뉴의 골로 최근에 센터백도 잘 보고 있는 프리미어리그 이번 시즌 세 번째 골. <미러시지> 1대 영으로 리버풀이 앞서 나갑니다. 이러면 경기 운영이 되게 편해지죠. <미러시지> 다비드 실바, 오공 소유가 지금 어마어마해요. 한골 뺏겼기 때문에 어떻게든 되찾으려는. 움직임들, 라임스털링 다비드 실바에게, 타라박 야, 원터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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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베르토, 세르지오 로베르토! 세컨볼은 <목소리도> 밀리탕에게, 벤자민 맨디의 스로잉. 계속해서 여기. 몰아붙입니다. 다비드 실바, 싸네, 룰싸네. 왔다갔다, 벤자민디 크로스, 전육 방코트 경기, 대어 다비드 실바! 이거는 지금 경기력이 엄청나게 야이 터닝 슛은 엔젤 맨디 다시 싼을 데브라이너 밀리턴 어 이거 반다이크 천천히 할 필요가 있어요 지금 급할 필요가 전혀 없거든요 저희는 전혀 급할 필요가 없습니다 리버풀 키타 그렇죠 그렇죠 경기 템포를 좀 늦출 필요가 있어요. 키타 천트로볼는 s a l 아 h King Pedro! Salah! Salah! s a 니 a h Sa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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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 a l a h Salah! s a 와이볼 터치 <목소리를 바다> 와 바로 응, 이어져요 볼 터치 후 <목소리도> 바로 슈팅이 동작이 이어지는 <목소리도> 경기 앞서 나갑니다. 아 원정 팬들 그거 뭐어 다들 지금 분위기 올라서 에티하드는 거의 리버풀 홈스타디움이 된듯수자 살라 살라 라인 브레이킹 모하메드 살라 무너지는 맨체스터시티의 살라의 멀티골 아 맨체스터시티 팬들 조용 City! Manchester 아 i t y m a n c h e s t e 아 오른발 터치가 진짜 예술이네 e 라 City! Manchester City! m 그대로 아래 쪽정기 라비오 밀리다. 라비오 순간적으로 돌파하려고 했던 라비오 데브라이너가 아래쪽까지 내려와서 지금 공격 전개를 어? 아아 이거 가운데... 가운데 야, 살라. 진짜 오늘 날아다닙니다. 그냥 갑자기 밀어붙이는 리버풀 라비오. 어, 라비오도 나도 따라 하겠다. 살라. 카운터 이어 주나요? a l o s as t h o 오프사이드입니다. 깻잎 5천 라 이름을 자꾸 못 봤는데 로버 이어주는 가운데 라비오. 리버풀. 아 이거 정확히 봤는데 이거는 깻님 5만 장 차이. 또 교체됩니다. 바이날드미 들어오네요. 라비오. 야 아, 수비가 이렇게만 했어도 맨시티가 오늘 리버풀과의 경기 어떻게 될지 몰랐었는데 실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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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바 다비드 실바. 아 e a s o a 중앙에 반다이크가 계속 쳐져 있던 상황. 이 n 뭐어 e o i t n e e u t o 수가 없네요. 다비드 실바. 아, 이번 시즌 첫 골이네요. 프리미어리그. 3대 1로 따라붙습니다. 8 9분입니다. 근데 상황아 저리 버풀은할게 뭐 없죠. 마닐라스 이렇게 해서 거의 1위 결정전이라고 지을 수 있는 경기 최근 강팀과의 경기가 성적이 좋습니다 이야 잘했어 뱁 뒷머리가 좀 늘어나겠지만 말이야 클럽 감독님 위로 주고 가는 3대1로 리버풀이 맨시티를 잡으면서 선두 자리를 굳혀갑니다 MOM은 파라오 살라입니다